자, 수월봉으로 갑니다. 방어회를 한사리 하고요. 차도 실킬 겸 수월봉으로 향하는 중입니다. 한라산의 눈은 선명합니다. 기상 레이더 센터. 아이고, 산뼈. 영산 수월봉이라 해놨네. 영산 수월봉. 자, 차귀도입니다. 차귀도. 아, 좋습니다.
제주도 대표 다 큰 수월봉, 성산 이런 다 들어가. 양도도 상당히 괜찮다더라고요. 질적으로 상당히 괜찮다.
수월봉. 수월봉 전경. 아, 보기 좋다. 그래, 와봐야 돼. 발품을 팔아야 돼. 발품을 안 팔면은 절대 좋은 view를 못 얻어. 녹고대. 녹고대. 야. 아, 보기 좋습니다. 저 차귀도죠. 아, 멋집니다. 자, 여기가 수월봉이죠.
이게
그래.
난
보는 각도에 따라 그죠. 자, 수월봉의 기상레이더입니다. 저기 기상레이더. 수월봉 지질공원 지오트레일 해발 77m. 아, 그래서 아까 녹고대가 있구나.
네.
녹고물이랑 약수다.
<laughs>
이 천연기념물이다, 야.
예, 여기도 가보고 저도 가보고 하는데 좀 며칠 이틀 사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좋은 데 위주로 갈 수밖에 없으니까.
응. 그렇지, 그렇지. 딱 이름 났는데 고원대, 니 어디?
예.
여기는 수월봉입니다.
성의도까지
아, 좋다. 아, 여기 오늘 바람 부네.
바람도 많이 안 부네.
보기 좋다. 그래, 발품을 팔아야 돼. 수월봉에서 바라본 한라산입니다. 한라산 설경. 30만원치 진짜 사치를 사겠다. 한국 30만원에서 뭐 40만원 자빠진다 하던데. 아, 좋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야 꺼지고 또 세울 수 있는 공간이 생기니까. 그래. 요걸 요런
자, 한라산의 모습.
이게 고산이라는 때거든.
고산.
고산 지역이 기상대 여기가 고산이라는 거야.
자, 수월봉을 마스터하고 하산합니다. 수월봉을 자, 눈에 담고요. 지금 파킹 자리로 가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제주에서 일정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내일은 저녁 비행기로 부산으로 갑니다. 아, 그동안 정들었던, 응? 제주인데 아쉽네요. 좀 여운이 남습니다 이제. 그래도 어쩝니까? 가야 됩니다. 제주에서 전기 자전거 저거를 보고 사진을 찍었다 하면은 수월봉 앞입니다. 노을해안 전기바이크. 자, 이제 마지막 행선지 차귀도로 갑니다. 차귀도는 방건조 오징어를 사러 갑니다. 우리 손주놈이 오징어를 그렇게 좋아해요. <laughs> 방건조 오징어를. 할배가 사가야지 짜겠노. 하준아, 할배야 오징어 사러 간다. 아, 스프링클러가 막.
물쇼. <laughs> 물쇼입니다. 물쇼.
물에 물어 온다.
예? 스프링쿨러 물쇼. <laughs>
우리 집에 하고 물 좀 갖다 놔야 될까 이거. 나도 물이 우리 집에 하나도 없는데 하고 모아기 오빠는 지금 여보야 어제 연모아기가 두 배더나?
내가 묻지 마라.
아,
자, 수월봉을 마셨다고요. 차귀도로 갑니다. 차귀도. 오징어.
고산 유적.
제주 고산리 유적지입니다. 아주 예쁜 길이죠.
<laughs>
이 배경머리가 꼭 섭지코지가 비슷해 그래.
아, 그렇지.
그런 느낌이 난다.
그래 좀 느낌 조금 있지.
섭지코지. 이제 더 담으라 해도 못 담습니다. 오늘밖에 시간이 없어요 이제. <laughs> 내일이면은 비행구를 타야 됩니다. 차귀도죠. 놀빛바다가, 넓빛바다가, 놀빛바다가.
나왔나?
응.
아, 나왔네.
그리고 돌문저 다 왔잖아.
오징어 울고 있네, 오징어.
한치, 준치,
아이고, 이건 잔잔하네.
한치. 오늘 그래도 사람이 조금 보인다.
예.
응. 조금 보인다.
오늘 토요일 아이고 오빠.
응.
손이 좀 있겠네.
자, 부산 수프 이 집입니다. 부산 수프.
아이고야.
여기 또 레드모형을 두 컨테이너 또 구입했고요. 밀감을 가져온 이유는 이 집 부산 수프 이 집에 주기 위해서 왔습니다. 오징어 여기 사야지. 방금 오징어 맛있어요 이 집에.
택배 되네, 택배.
응? 이 집 오징어가 맛있습니다. 엄청 맛있어요. 방건조 오징어 한 맛도 구워드립니다.
예, 그래 맛있더라고요.
예, 예.
여러분이 강원도 누가 왔어?
우리 신랑.
아,
아, 이 집 신랑입니다.
이거 처음 온 거 아닙니까?
어, 맞다.
맞아.
아, 저번에도 왔다.
아니, 왔었어.
안 들어왔어.
아, 저번에 왔었, 아, 밖에를 안 나가고 맨날
어, 안 들어왔어. 밖에 차에 있고 했다, 이거.
그러니까, 몰랐지.
택배가 안 돼요.
택배가 안 된다고 해?
응.
왜 안 되지?
파업됐다니까, 택배.
아니, 밥 한 대가 있어. 거기가 어디더라? 뭐, 어디?
안 돼, 안 돼.
안 돼. 서귀포는 전체가 안 돼.
서귀포는 안 돼.
예, 예.
과일이 많이 나오니까 대란이나 일어나가지고.
서귀포 전체 안 된다고?
안 돼, 안 돼.
아니, 우리는 되는데?
여기는 요거만, 이런 것만 나가니까 그렇지.
아니, 밑강도 하고, 뭐, 콜라비, 뭐, 이런 거 막 다 나가는데?
안 돼.
어, 뜨거워.